깊고 깊은 산 속에는 나의 비밀 친구가 살고 있다. 나의 비밀 친구는 바로 용이다. 내 친구 용은 머리와 꼬리에 뾰족뾰족 뿔이 가득하고 날개가 있어 날 수도 있고 또 입에서는 fire를 뿜는다. 그런데 내 친구 용이 감기에 걸려 cough가 심해졌다. <laughs> 용이 cough를 할 때마다 입에서 fire이 나와 주변의 나무와 풀에 불이 옮겨 붙었다. 나는 phone을 들어 일일구에 신고했고 곧 firefighter 아저씨들이 출동해 fire를 꺼주셨다. 이제는 safe 할 거예요. 하지만 나는 용이 또 cough를 할까 걱정이 되었다. 그때 숲의 fairy가 나타나 용에게 건강해지는 주문을 걸었다. 이제 용도 숲도 모두 safe 하다. 아, 나는 용이다. 이래서 불이 불 보이죠? 착한 친구들 눈에만 보이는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용이 나오는 이야기예요. 함께 읽어봐요. 깊고 깊은 산속에는 나의 비밀 친구가 살고 있다. 나의 비밀 친구는 바로 용이다. 음. 내 친구 용은 머리와 꼬리에 뾰족뾰족 뿔이 가득하고 날개가 있어서 날 수도 있고 또 입에서는 fire! 불을 팍 뿜는다. 그런데 내 친구 용이 감기에 걸려서 cough가 심해졌다. cough? <coughs> 이게 바로 cough죠. 용이 cough를 할 때마다 입에서 fire이 나와서 주변의 나무와 풀에 불이 옮겨 붙었다. 어떻게? 그렇지. 불나면 신고. 나는 phone을 들어서 일일구에 신고했고 곧 firefighter 아저씨들이 출동해서 fire를 꺼주셨다. 그리고는 멋있게 아저씨들이 이제는 safe 할 거예요. 안전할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셨겠죠. 하지만 나는 용이 또 cough를 할까봐 걱정이 되었다. 그때 숲에 fairy가 나타나서, fairy가 누구예요? 그죠? 요정. 응. 숲에 fairy가 나타나서 용에게 건강해지는 주문을 걸었다. 건강해지세요, 용. 이제는 용도 숲도 모두 모두 safe 하다. 그치? 이제는 불을 뿜지 않으니까 숲도 안전하고 또 용도 <coughs> 기침하지 않으니까 건강해서 모두 모두 safe, 안전하다. 오늘의 이야기 재밌죠, 우리 친구들? 이야기 속에 있는 단어들 함께 볼까요? Firefighter, fairy, fire, safe.
Phone, cough. 친구들에게 단어를 알려주는 단어 마법사 니콜이 돌아왔어요. 오늘 단어는요, 소리가 나는 단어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소리 내는 글자들이 다르거든요. 어떤 글자가 어떻게 소리를 낼 수 있는지 firefighter, cough, fire, phone, safe, and fairy. <laughs> 우리 서로 다른 글자지만 소리를 낼 수 있는 것끼리 나눠봐요. 수리수리, 마수리, 뿅! 짜잔! 나눠졌네요. 마법처럼. 친구들, 이 F가 F, F 소리 난다는 건 알고 있죠? 윗니로 아랫입술을 물고 F 아니에요. F, F. 여기처럼 fire, firefighter, ferry, safe. 아, 다 이렇게 F 소리가 나요. F, 우리가 알고 있는 F도 당연히 F 소리가 나지만 아래에 있는 단어들처럼 P H 그리고 G H도 F 소리를 낼 수 있어요. 그래서 F, own, phone, cough, cough 이렇게 이 P H, G H도 F와 마찬가지로 F 소리가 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단어의 처음에 F, fire 소리가 올 수도 있고 fire, fighter 단어 중간에 F 소리가 올 수도 있고 safe처럼 단어 끝에 F 소리가 올 수 있다는 것도 우리 친구들 눈여겨보세요. 이젠 잘 알았죠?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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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fighter, F, F, firefighter, F, F, ferry, F, F, ferry, F, F, fire, F, F, fire, F, F, safe, F, F, safe. P H, G H, F, P H, G H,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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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one, F, F, phone, F, F, cough, F, F, cough.
Firefighter, ferry, fire, safe, phone, cough.